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90분 안에 어떤 팀이든 한 골이 나오면 경기는 90분 안에 끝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자, 문전으로 길게 올려줍니다. 자, 헤딩 경합 박스 안쪽으로 떨어졌는데요. 자, 좁은 공간에서 일단 터닝 슛. 아, 여기서 다시 한번 슛.
살아있어요. 네.
몸으로 막아냅니다. 코너킥 가져가고 있는 대전코레일.
자, 지금 프리킥 상황에서 수비수의 여인혁 선수 장신 아닙니까?
네.
여인혁이 앞쪽에 올라가서 떨궈주는 역할을 했고요. 조석재와 김정주의 연속된 슈팅 기회. 자, 대전코레일 기세가 무섭습니다.
자, 왼쪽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자, 박형진.
왼발이 좋은 선수인데요. 자, 타가트 좋아요.
자, 낮게 깔아줬어요. 타가트 중에서 슛!
타가트.
아, 여기서 높게 뜹니다.
자, 타가트 올 시즌 K리그 1 신입생인데 18골로 득점 선두에 지금 올라 있습니다.
결국 후반전에는 교체 아웃되는 나름의 굴욕을 또 맛보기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태훈이 볼 잡고 그대로 치고 올라갑니다. 김태훈. 자, 최동일이 볼을 잡고 오른쪽으로 슬쩍 밀어줍니다. 김정주. 자, 최동일.
뛰었어요.
아, 여기서 볼을 이어받지 못합니다.
아!
노동건이 다급하게 달려나와서 끊어냅니다.
자, 최동일과 김정주 아주 기가 막힌 2대1 패스 연결.
네.
최동일이 슈팅까지 가지 못했습니다만 수원 삼성의 간담을 서늘케 하고 있습니다.
김태훈 왼쪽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아, 좋아요.
자, 빈 공간으로 찔러주는데요. 김태훈의 그대로 크로스 옆그물로 떨어지고 맙니다.
네. 자, 이 공격 쪽 박스 근처에서의 부분 전술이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는 코레일입니다.
양상민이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염기훈. 자, 염기훈 돌면서 앞쪽으로 살짝 밀어주는데요.
아, 좋아요. 그래서
주고받는 패스 좋았습니다. 자, 그 점은 슛!
들어갔어요.
골!
들어갔어요.
첫 번째 골을 수원이 만들어냅니다.
들어갔어요. 자, 고승범 선수의 선제골 수원 삼성이 15분 만에 터뜨립니다.
자, 고승범 선수가 이렇게 해주네요.
네. 자, 지금 왼쪽에 박형진, 염기훈에게서부터 시작된 역습이 자, 고승범에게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완벽한 슈팅을 이명근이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자, 수원 아주 답답했던 그런 활로가 시원하게 뚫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네요.
자, 왼쪽에 지금 염기훈에서부터 지금 잘 풀어졌고요.
네.
여기에서 완벽하게 열린 곳을 달려들던 고승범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두루두루 관여한 좋은 장면이죠.
네.
타가트, 뭐 박형진, 염기훈, 그리고 마무리 고승범까지.
자, 고승범 선수는 올 시즌 리그에서 골이 없는데 올 시즌 첫 골을 아주 중요한 무대에서 기록을 하게 되고 있는 고승범입니다.
자, 네. 아, 이임생 감독 정말 좋아하네요.
네. 자, 높이 걷어냈습니다만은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뒤쪽에서 장원석, 김태훈, 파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전코레일 또 여인혁 선수를 전진 배치시키겠죠.
자, 김정주가 올려줍니다. 헤딩! 아, 그대로 노동건 품에 안깁니다.
자, 지금 최동일 선수 머리에 맞춰봤는데 정면이었네요.
최동일 선수도 신장이 185로 높이가 있거든요. 자, 중앙으로 연결 조금 짧습니다. 고승범이 돌려놓습니다.
자, 최전방으로 연결하는 것이 헤딩. 이명근.
염기훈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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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기훈인데요.
자, 위험합니다. 염기훈 슛 들어갑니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염기훈 득점왕.
자, 하지만 일단 주심이 VAR을 볼 것 같습니다. VAR을 볼 것 같고, 네.
자, 이 상황을 좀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들어가면 이제 염기훈은 득점왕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염기훈이 지금 두 선수와 함께 득점 공동 선두인데 이 골이 들어가면 최다 득점이 되거든요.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VAR을 봅니다.
네. 자, 노골 처리가 됐습니다.
노골 핸드볼 선언이 됐습니다.
노골 처리가 됐습니다. 네, 노골 처리가 됐습니다.
자, 수원 입장에서는 승기를 좀 굳힐 수 있는 기회가 날아갔고요.
네.
대전 코레일은 정말 위험한, 여기서
아, 그렇죠. 여기서 오른팔에 맞았다고 봤네요.
손에 살짝 맞았네요.
네, 저희 각도에서는 좀 애매하긴 한데, 이 각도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예. 자, 여기에서 이제 이명근 골키퍼가 나와서 경합을 하는 과정이었고요.
아, 맞았네요.
맞았네요.
맞았네요. 네.
자, 염기훈이 짧게 주고요. 이종성의 패스를 이어받았습니다. 반대쪽으로 올려주는데요. 헤딩! 터칭 잘했습니다. 그대로 슛!
안토니!
다시 한번 터칭 걷어냅니다. 이명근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자, 쓰러지면서 맞고 일어나면서 맞고.
자, 수원 구대영 선수가, 좋아요.
자, 구대영이 돌려 세웠습니다.
좋아요.
구대영 꺾어줍니다. 반대쪽 헤딩으로 끌어놓고요.
자, 안토니스!
그대로 슛!
자,
벗어납니다. 안토니스 발레 슈팅이 그대로 크로스바 위를 벗어납니다.
네. 오른발에 제대로 얹히질 않으면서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그 전에 구대영 선수의 이 정말 멋진 턴이 나왔고요. 다음 주에 있을 레바논 그리고 그 브라질과의 2연전 대표 명단에서도 제외가 됐습니다.
자, 잘 끌어냈습니다. 중앙으로 연결. 자, 돌아서는데요. 여기서 슛! 막힙니다. 자, 왼발에 조준을 걸어봤던 염기훈. 하지만 수비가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이제 돌면서 왼발에 조준을 걸어봤는데요.
네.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아, 침착하네요.
자, 고승범 슛!
고승범인데요.
막 다시 잡아냅니다.
자, 네.
이명근.
오늘 고승범 선수가 뭐가 되는 날이네요.
네.
고승범 앞쪽에 슈팅 찬스들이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이 좀 마음이 급한가요? 전반전에 비해서는 패스 미스가 좀 많아지면서 세 번 이상 패스 연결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김정주.
자, 고승범 파울인데요.
자, 여기서 파울을 얻어냅니다.
김태훈 선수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주심의 휘슬을 울렸습니다. 자, 이관표가 직접 때립니다. 살짝 빠집니다.
오, 네.
자, 역시 이관표 왼발은 대전 코레일의 무기입니다.
그렇습니다. 1차전 때도 아주 골대를 때리면서 수원삼성 팬들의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던 이관표 선수인데요.
자, 양팀 감독들, 김승희 감독도 이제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자, 또 한 번 프리킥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김정주가 중앙으로 올려줍니다.
또!
헤딩! 헤딩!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깃발 올라갔어요. 깃발 올라갔어요.
아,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여인혁의, 자, 여인혁 선수의 머리 맞고 들어갔는데요. 자, 지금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거든요.
네.
자, 1대1 동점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골이 들어간다면은 수원 입장에서는 또 한 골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네.
자, 지금
자, 지금 몸통이 좀 앞으로 나왔다고 본 것 같은데.
그렇죠. 살짝 지금 팔이 나와 있었는데 아, 여기에서 이제 첫 터치를 맞았을 때 그때 이제 약간 팔이 나와 있었거든요.
자, 이게 이제 옵사이드, 글쎄요, VAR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좀 애매합니다. 최종 두 번째 수비수와의 움직임 봐야 되는데.
자, VAR을 봅니다.
자, 골 처리가 안 됐습니다.
네, 자, 직접 보지는 않고요. 이제 신호를 듣고 그렇죠.
네. 원심 유지. 염기훈 선수가 수비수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좋은 크로스였는데 말이죠.
그렇죠. 자, 박형준이 또 한 번 밀어줬습니다. 전세진, 자, 짧게 주고, 자, 전세진 이어받습니다. 자, 뒤쪽에서 그대로 슛!
오!
골대 맞습니다.
자, 골대 맞고 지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슛 들어갑니다. 두 번째 골 터집니다. 아, 이번에도 고승범의 발끝에서 시작을 했어요.
자, 김민우 선수의 마무리인데, 일단 고승범의 슈팅이 골대 맞고 떨어지면서 약간 애매한 상황에서 김민우가 확실하게 매듭을 짓습니다.
네. 네. 자, 오늘 경기에서만큼은 고승범의 lucky seven, two lucky seven이 빛을 발하고 있고요.
네.
마무리는 김민우입니다.
네, 오늘 이임생 감독의 고승범 카드가 아주 멋진 그런 어떤 노림수가 됐습니다. 야, 전반전에 오른발로, 후반전에 왼발로 고승범 선수의 오늘 슈팅이 정말 위력적이네요.
네. 자, 리그에서 8경기밖에 출전하지 못했던 고승범, 오늘 그 아쉬움을 파이널 무대에서 마음껏 폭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입구 고승범 선수의 슈팅. 자, 지금 왼발.
자, 고승범의 왼발이 자, 골대 맞고
네. 자, 이거는 고승범 골로 인정이, 예.
고승범 골이네요.
최종적으로 정정이 됐네요. 오늘 고승범 선수의 골로.
그렇죠.
아, 네. 지금 골대를 때리고 골대 안쪽에 떨어졌다가 나왔습니다.
경험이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자, <laughs> 지금 주심의 위치 때문에 약간 손해를 봤어요, 대전 코레일이.
네. 자, 전세진이 그대로 치고 올라갑니다. 전세진. 자, 전세진 오른쪽 측면으로 잘 밀어줬습니다.
열렸어요! 열렸어요!
자, 잡아놓고 슛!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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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의 승기를 확정짓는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자,
김민우.
예, 세 골차 김민우의 골. 아까 잃어버렸던 골을 되찾게 됐고, 자, 대전 코레일은 좀, 이번에 불운이 두 번 겹쳤네요.
그렇죠.
그 주심에게 막히면서 공격권을 뺏겼고, 그 다음 골키퍼 실수까지 나오면서 실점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 네. 주심의 위치. 근데 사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골 상황이 아니라면 주심의 위치로 인해서 발생하는 상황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하진 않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골키퍼의 실수도 컸고요.
자, 전세진을 밀어준 것을 김민우의 슛, 임영근 발 맞고 꺾이면서 들어갑니다.
자, 김민우 선수 오늘 1골 2 세레머니네요.
염기훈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올라오고 있는 구대영. 염기훈. 자, 짧게 밀어주고요. 자, 돌면서 중앙에서 김민우 반대쪽 전세진 다시 한번 연결, 돌면서 슛!
자, 전세진에게 왔어요. 자, 들어갔어요.
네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염기훈 득점왕 확정골입니다.
자, 마지막에 염기훈은 득점왕으로 승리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자, 이임생 감독 정말 하회탈처럼 웃는 모습 인상적이고요.
네.
지금 막내 전세진 선수가 최고참 염기훈 삼촌에게 득점왕 트로피를 선물하는 그런 장면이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염기훈 선수는 개인 통산 세 번째 우승을 또 FA컵에서 달성을 하는 그런 자축포가 되겠습니다. 올해도 유력한 MVP 후보이기도 한데, 자, 지금 여기서 전세진 선수에게까지 오는 과정 좋았고 본인이 여기서 욕심을 낼 수 있었는데 염기훈 최고참에게 깔끔하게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네. 아. 네. 자, 그리고 오른발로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자, 골밑 등진 상황에서 결코 쉬운 장면은 아니었는데요.
네. 자, 앞선 4강전까지 4골을 기록했던 염기훈 한 골을 추가하면서 이제 5골로 FA컵 득점왕을 확정 지으면서 수원의 우승도 거의 확정 짓는 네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세 번째 골을 기록했던 김민우가 뒤쪽으로 밀어주고요.
자, 또 열렸는데요.
자, 박형준 슛 막아냅니다. 자, 이번에는 이명근의 선방입니다.
오우. 자, 박형진의 왼발 대포알 슈팅이 나왔어요.
네.
자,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2019 KEB 하나은행 FA컵 우승은 수원 삼성으로 결정됩니다.
선수들, 양팀 선수들, 많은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쓰러져서
네.
이 경기의 어떤 여운을 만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고승범 선수는 정말 인생 경기로 본인의 기록 그리고 수원의 기록에서도 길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2019년 FA컵 우승 주역 중에 하나 고승범 선수가 앞머리에 이름을 올릴 것 같고요.
네.
오늘 무엇보다 홍철 선수, 최성훈 선수가 부상으로 아예 명단 제외가 된 상황에서 수원 선수들 홈에서 아주 인상적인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수원, 네. 자, 그리고 수원.